좀만 뒤로 갈게요. 자, 우리 바로바로 들어오실게요.
축의금 접수대 안쪽에 있습니다.
좋아요. 그냥 힙을 한번 붙여주실래요? 자, 그대로 여기 한번 보시면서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너무 좋다. 자, 한 번만 유지. 는 어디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하신 거죠? 그럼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요. 제가 멘트를 촬영할 테니까
신부님께서 껴주실게요. 자, 우리 어머니도 마지막이에요. 근데 우리 오른쪽 좋은 날인 만큼 신부님도 앞으로 나오셔야 돼요. 팔짱 껴주세요. 네, 좋아요. 우리 신부님 정면 허리 쭉 한번 세워주시면서. 자, 세워주실게요. 자, 촬영하겠습니다. 여기 봐주시면서. 자, 좋아요. 자, 우리 핸드폰. 자, 좋아요. 우리 남편분 좀만 더 앞으로 나오실까요?
신랑 신부를 만난 이 사람의 아름다운 사랑이 가득히 수 없어 가득한 될 거야. 힘내요 모든 축복의 환호.
위한 축복의 촛불을 밝혀주시기로 하셨는데요. 우리 내빈 여러분들께서 양가 어머님들의 입장을 따스한 박수로 맞이해 주시길 바랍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 감사하다는 마음을 담아 우리 내빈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내빈 여러분들께 인사.
I am brave, I am proof, I am who I'm meant to be.
This is me. Look out, 'cause here I come.
큰 박수와 환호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 입장!
텐데요. 아름다운 꽃들과 나무 사이로 눈부시게 빛나는 오늘의 신부의 모습이 보이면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따스한 박수로 맞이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그녀가 입장합니다. 신부 입장.
Wise men say only fools rush in, but I can't help falling in love with you. Oh, shall I stay?
오늘 예식에 이끌어 아름다운 신부가 지금 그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Would it be
이제 언제나 버팀목이 되어주신 우리 든든하신 아버님과 함께 멋진 신랑을 향해 나아갈 텐데요. 우리 내빈 여러분들께서 눈부시게 빛나는 오늘 신부의 한 걸음 한 걸음을 끝까지 따스한 박수로 맞이해 주시길 바랍니다.
wrong if I Wake up your love, join me to sleep. Gone and so because some things are meant to be. Take my hand.
아깝지 않은 그녀를 평생 아끼고 사랑하겠습니다.
오늘 드디어 세상에서 제일 멋진 그를 남편으로 부르게 됩니다. 그가 주는 모든 사랑에 감사하며 언제나 그의 곁을 지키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와주신 부모님 그리고 모든 하객 여러분 앞에 약속합니다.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오늘 내빈 여러분들의 박수로 단상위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늘 어린아이만 같이 보였던 하나뿐인 딸이 어느덧 예쁘게 자라서 막상 결혼을 하게 된다니 여러 감정이 교차합니다. 어제까지 지연이 잘 부탁해. 그리고 지연아, 아빠 딸로 태어나줘서 고맙다. 오늘 정말 예쁘고 결혼 축하한다. 끝으로 새롭게 시작하는 두 사람을 격려해 주시고 축복해 주러 오신
근데 네가 나를 만나기 훨씬 전부터 내 여자였어. Love, love, 달콤한 로맨스 내 여자였어. Cause you make me feel me up. 사랑은 픽션, 난 널 위한 픽션. 난 진심인 걸. Cause you make you take it up. 시작된 거야 너와 나의 love fiction.
항상 곁에 있음에 감사할 것 잊지 않는 거야. 눈이 와도 설레지 않을 것이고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말 감동적인 축가가 아닐까. 내빈 여러분들께 인사!
신랑 신부 두 분의 행복한 앞날을 위해 행진!
뭐 이렇게 하면 얼굴이 잘 안 보일까 봐. 그러면 나누는 뭐 기준을 잡을까요? 아니면 이렇게 할까요? 한 번에 해볼게요. 자, 지금. 좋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우리 신랑 신부님도 손.
순간을 박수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